상대와 의견이 맞지 않을 때 이렇게 하세요. 첫 번째, 일단 상대방의 의견에 긍정의 표현을 한 후 나의 의견을 말하세요. 상대방의 의견이 설령 객관적으로 틀렸다고 해도 바로 "야, 너 그거 틀렸어. 그건 아니지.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." 이렇게 바로 직접적으로 말을 하면 상대방이 거부감이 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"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. 그럴 수도 있겠다." 라고 상대방의 의견에 긍정의 표현을 해준 후 그 다음에 나의 의견을 말하세요. 그러면 상대방도 더욱 수월하게 내 의견을 받아들일 거예요. 두 번째, 정답을 딱 정해야 하는 문제가 아니라면 부드럽게 넘어가세요. 대화의 목적은 상대와 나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또는 상대방과 내가 어떤 유용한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딱 하나로 정답을 정해야 하는 문제가 아니라면 상대방의 의견을 인정하고 부드럽게 넘어가세요. 세 번째, 잘 이해가 가지 않더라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세요. 대화란 나와 상대방을 맞춰나가는 과정입니다. 그 과정에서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의 생각을 이해해보고 그걸 나의 데이터로 삼으세요. 그러면 다음번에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더 여유 있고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내 안에 쌓여있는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많은 사람들과 여유롭게 대화할 수 있겠죠?